안녕하세요. 저는 프로 골퍼이면서 한국 골프 유튜브 중에서는 구독자가 가장 많은 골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골프 치는 남편분들의 공공의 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보통 부부끼리 운전이나 무엇을 가르치는 것은 큰 싸움의 발단이 될 수 있으므로 하면 안 된다고 여겨지죠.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한 달 안에 싸우다가 그만둔다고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미 이 년이 넘게 이백 회가 가깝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방송되고 있는 아내에게 하는 골프 레슨 시리즈 때문입니다. 영상 속에 보이는 아내에게 하는 저의 친절한 남편의 모습 때문에 골프 치는 남편분들에게 본의 아니게 의문의 일패를 안겨드리면서 그분들의 공공의 적이 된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부부께서 나란히 아내에게 하는 골프 레슨 시리즈를 시청하시다가 아내분이 갑자기 자신을 째려봐서 등골이 오싹해지는 경험담을 나누어주신 한 구독자분의 댓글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 남편분들은 저의 아내의 경청하는 자세가 좋으니 저렇게 친절할 수 있는 것이다, 골프도 잘 따라하니 화낼 일이 없지 않느냐며 주로 반격을 하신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아내의 공감 능력과 경청하는 모습에 놀랄 때가 참 많습니다. 물론 보통 농담으로 이러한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대부분 연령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저희 부부와 유튜브 채널을 진심으로 응원해 주십니다. 보통 프로 골퍼가 되려면 어려서부터 골프를 시작하고 전문적인 훈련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호주 유학 중에 아주 늦은 나이, 이십 대 후반 나이에 도서관에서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어떻게? 그때는 유튜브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늦은 나이에 프로 골퍼가 되겠다는 꿈이 생겼지만 방법을 잘 몰라서 도서관에 무작정 가서 골프 책을 찾은 다음에 거기 안에 있는 골프 스윙 사진 혹은 그림을 보면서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디어를 얻은 다음에 제가 차가 없었기 때문에 버스와 전철을 갈아타면서 연습장에 다니기 시작하였는데 만화 속 이야기 같던 저의 꿈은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시작해서 육 개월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간을 독학으로 골프를 배우고 연습해서 호주 프로협회 소속 프로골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넘는 세월을 쏟아부어 결국 저의 꿈을 이루었지만 저의 삶에 드라마틱한 어떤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작은 대회에 우승하면서 잠시 번뜩였던 적도 있지만 좀 늦은 나이에 시작하다 보니까 투어에서 성공하려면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너무 멀다는 것을 느꼈고, 또 세-, 제가 세 아이의 아빠였기 때문에 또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져야 했고 여러 가지로 역부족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떤 높고 근사한 산이 보이는데 그 산에 막상 오르고 보면 크게 특별한 것이 없다는 거. 저도 progolfer가 되었지만 저의 삶에 그렇게 특별한 어떤 변화가 없더라고요. 어쩌면 인생은 목표 하나의 높은 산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넘어야 할 또 다른 산과 직면하는 것이고, 산 정상에서 잠시 느끼는 성취감보다는 그 산을 오를 때, 넘어갈 때 얻게 되는 살아갈 힘과 경험이 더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큰 변화 없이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저의 노력은 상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큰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호주의 작은 도시에서 저를 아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볼 거라는 것은 절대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 기간 동안에 그렇게 노력해서 프로 골퍼가 되었던 그 기록들을 남기고 싶어서 유튜브를, 그 주된 목적이 바로 그것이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팔 개월이 지나도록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좋았습니다. 저의 어떤 노력들이, 저의 어떤 경험들이 저장되기 시작하고 또 가끔씩 이메일이 옵니다. 아, 프로님의 어떤 레슨을 보고 나의 삶이 변했습니다. 그런 한두 그냥 이메일을 보고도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여하튼 그렇게 세월이 지나고 있었는데 팔 개월이 지났는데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놀라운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제가 아주 넉넉하진 않았었는데 변하기 시작하였고 이제는 제이티비씨 골프 방송 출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쯤에 박수. <laughs> 정말 영화처럼 제 삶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많은 행운이 따랐던 것은 사실이지만 저에게 있는 어떤 부분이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했는지. 가진 돈이 별로 없었습니다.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십 대 후반 나이에 직장을 그만두고 유학길에 오르고 프로 골퍼가 되겠다는 엉뚱한 결심을 하고 또 아내에게 골프를 가르치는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 콘텐츠를 하는 등 독특한 어떤 그런 생각들을 했다는 것, 그리고 생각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실행에 옮기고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누구나 창조적인 생각을 하고 또 새로운 꿈을 꾸시죠. 그런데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은 너무 어렵잖아요. 하지만 작은 일에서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경제력과 능력 안에서 목표를 가지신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 투자한 돈이 얼마나 될까요? 한번 예상을 해보세요. 제가 낡고 오래된 중고 골프채 세트를 구입하기 위해서 육만 원을 썼습니다. 차가 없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돈을 좀 더 많이 썼습니다. <laughs> 작은 액션 카메라 중고인데 그것을 구입하기 위해서 이십오만 원을 썼습니다. 촬영이나 편집 기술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시작을 하고 배워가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경제력이나 능력 안에서 꿈을 꿔야지, 그 밖에서 만약에 꿈을 쫓는다면 그것은 소위 말하는 허황된 꿈으로 끝날 수 있으며 어쩌면 시작조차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꿈을 발견하고 그 꿈을 이뤄가는 것에는 어떤 큰 돈이나 화려한 기술보다는 열정과 용기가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늦은 나이에 골프를 시작했는데 프로 골퍼가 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했던 저의 비결을 생각한다면 그것은 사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는 도저히 안 되는구나 하는 깊은 절망감이 수없이 왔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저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너가 좋아해서 시작했잖아. 그럼 마무리를 해. 이걸 마무리하면 너가 좋아하는 또 다른 일을 시작해도 괜찮아. 그런데 여기서 그만두면 너는 또 다른 일을 시작한다 하더라도 중간에 포기할 이유를 찾게 될 거야. 그러니 마무리를 지어. 여러분, 삶이 너무 힘들고 지칠 때 포기라는 단어가 먼저 쉽게 떠오르잖아요. 이때 마무리라는 단어를 떠올리십시오. 포기는 포기로 끝나지만 마무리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게 되면 어떻게든 우리의 삶은 더 나은 곳으로 그 다음 단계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내가 좋아해서 선택한 배우자와의 삶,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힘들다고 <laughs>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수 있는 저희 부부에 관한 이야기 살짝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조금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냅니다. 지금도 여기 있는데요.
밥은 거의 같이 먹고 친구를 만날 때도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조윤성 프로를 만난다고 하면 그냥 원 플러스 원이에요. 김은혜, 조윤성 부부를 만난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늘 함께 지내면 싸우거나 불편하지 않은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아내와 늘 함께 있어서 불편한 것이 아니라 가끔씩 어쩔 수 없어서 떨어져 있을 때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결혼 이십삼 년 차인 저희 부부 관계도, 부부 생활도 처음부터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성격과 성향이 완전 다르잖아요. 보통 다른 분들이 서로 매력을 느껴서 결혼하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 가지에서 갈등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여기에 많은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저는 냉장고에 있는 어떤 음식이나 물건들이 이렇게 비워지면 기분이 참 좋아요. 근데 아내는 냉장고가 채워지면 <laughs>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텅 비어 있으면 되게 쓸쓸해하고, 저는 텅 비어 있으면 호, 이렇게 깨끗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네, 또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약속 시간에는 좀 미리 도착해야 된다고 하-, 생각하는 저는 아내가 느긋하게 준비해서 좀 기분이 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내는 저를 위해서 오래 기다릴 때도 절대 화내거나 재촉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부부 관계의 많은 갈등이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변하기를 기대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성격이나 성향은 잘 변하지 않는다는 단순한 사실을 기억하고 아내와 남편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면 훨씬 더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progolfer 조윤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